내가 잘 아는 어떤 교수님의 이야기가 생각난다. 그분이 처음 일본에 갔을 때 택시를 탈 일이 있었다. 운전기사가 대단히 늙어 보여서 연세를 물었더니 72세라는 것이었다. 그 나이에도 운전이 잘 되느냐고 다시 물었다. 그 기사는 금년에도 신체검사에 합격했고 오랜 운전 경험으로 시야가 넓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것이었다. 그러면서 평생 소원이 75세까지 문제없이 운전을 끝내고 고향에 돌아가 쉬는 것임을 말해주었다. 택시가 호텔 앞에 도착했을 때 기사가 먼저 내려 트렁크를 열어 짐을 돌보아 주고는 즐거운 여행하세요 라는 인사와 더불어 가랑비가 내리는 아스팔트 위를 달리더라는 것이었다. 그런데 이 친구는 그 노인에게서 정성과 감사를 느꼈다는 것이다. 작은 일을 하는데도 정성껏 최선을 다하며 자기 직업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지니고 있었다는 얘기였다. 옛날 시골에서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도쿄까지 와 70세가 넘을 때까지 운전을 할 수 있었다는 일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를 느끼는 표정이었다는 것이다. 만일 우리가 한국전쟁 직후에 산다고 생각해보자. 지금의 취업난보다 더 지독하게 우리 대부분이 무직자였을 것이다. 직장이라는 게 아예 없었기 때문이다. 젊은이들의 상당수는 구두 닦기를 했을 것이며 나이 든 사람들은 지게꾼이 되어서 짐을 날랐을 것이다. 지금도 개발도상국에 가면 비슷한 상황을 쉽게 볼 수 있다. 직장이라는 곳에 한번 다녀봤으면 좋겠다는 하소연들을 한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그 어떤 일터에서 작은 일을 하더라도 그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도 좋을 것이 아니겠는가. 그것이 누구의 공로라든가 정부의 지도력 때문이기에 감사하자는 말이 아니다. 세상에 태어나서 남과 같이 일할 수 있으며 일을 갖게 되었다는 사실에 감사한다는 것은 당연한 일이기 때문이다. 나는 1947년 여름에 38선을 넘어 남하하였다. 셋방이 없어 아는 사람의 문간에 머물게 되었다. 이부자리가 없고 방을 따뜻하게 할 연탄이 없어 산에서 솔방울과 솔잎들을 주워다가 불을 지피면서 보냈다. 잠자리에 들 때 옷을 벗는 것이 아니라 있는 대로 입어야 체온을 유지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 그때 나는 어떤 중고등학교의 교사로 취임하게 되었다. 취직이 결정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내 아내는 금년 겨울에는 시골로 쌀을 사러 가지 않아도 되느냐고 반기면서 눈물을 글썽였다. 쌀을 날라다가 팔기도 했기 때문이다.
오늘날 안타까운 것은 노동 현장의 악조건과 분규가 심해지기 시작하면서 직장에 대한 직장인들의 불평과 불만이 높아졌고 노사 간의 상호 고마움과 감사의 뜻은 약화된 것이다. 크게 불행스러운 일이다. 나는 평생을 교직에 몸담으면서 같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일하는 친구들은 모두가 행복하고 일의 성취력도 앞서 있으나 불만과 불평이 많은 동료들은 스스로 불행을 자초해서 일의 성과도 뒤처지는 것을 많이 보아왔다. 세월이 지나면 마침내는 감사할 줄 아는 직장인과 기업인이 성공하는 것이 보통이었다. 예전 한때는 불평과 불만을 터뜨리기 위해 직장을 찾는 사람도 없지는 않았다. 만족스러운 일자리에 대한 열망으로 불평을 갖기 전에 내 기술과 경력의 성장을 먼저 생각하면 어떨까? 불만족에만 집중하는 직장인이 있다면 그 사람은 평생 불행한 위치에만 머물게 되고 직장과 사회 속에서 진정한 내 자리를 찾아가기 힘들 것이다. 물론 사회에는 모순이 없지 않다. 그러나 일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고 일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모순투성이 사회를 혁신할 수 있는 자격을 갖는 것이다. 결실의 계절, 모든 면에서 감사를 깨닫는 계절이 되어야겠다. 그것이 축복의 계절이기도 한 것이다.